안녕하세요. 알주부입니다. 업로드한 물놀이하기 좋은 곳 고성 강릉편 속초 양양편과 날씨가 좋지 않을 때 가면 좋은 곳인 고성 강릉편 속초 양양편이 도움이 됐다는 말씀에 힘입어 고성 날씨 좋을 때 가볼 만한 곳 BEST 9을 준비해봤어요. 강원도 고성, 바다만 보고 가기에는 뭔가 조금 아쉽잖아요. 이렇게 날씨가 좋을 때 실내에만 있을 수도 없는 법이고요. 야외 활동하기 좋은 날 힐링되고 역사, 전통, 설화 등도 공부도 되는 뻔하지 않은 속초 1년살이가 엄선한 고성 가볼만한 곳 BEST 9입니다. 광고 아니고요. 협찬 아닙니다. 내돈내산이에요. 시설 이용 꿀팁이 중간중간 나오니까 중간뛰기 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보아주세요. 첫 번째, 바로 화엄사입니다. 멋진 경치와 시원하고 달콤한 다과상을 즐기는 호사를 누릴 수 있는 곳. 바로 화엄사인데요. 불교 신자가 아니지만 화엄사의 탁 트인 경치와 함께 편안하고 조용한 분위기가 좋아서 산책하며 명상을 하고자 자주 방문했던 곳이에요. 빠르게 팁 하나 투척! 이 문 옆으로 차 한 대 지나갈 수 있는 공간이 충분히 있어요. 차 타고 차 마실 수 있는 라나원 앞까지 올라갈 수 있고 주차장도 있으니 아이 있으신 분들 혹은 부모님 모시고 오시는 분들 편하게 차 타고 올라오세요. 화엄사 한 바퀴를 돌고 난 이후 내려가기 전에 항상 들렸던 라나원. 서비스로 제공되는 한과도 무척 맛있어서 항상 한 봉지 더 사오곤 했습니다. 두 번째, 송지호 해변공원. 호수와 바다 사이에 위치해 있는 낭만적인 송지호 해변공원. 호수랑 바다 사이에 있는 만큼 바람이 정말 시원하게 불어서 산책하기 참 좋았어요. 자전거, 킥보드 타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현지인들의 사랑을 받는 공간인 듯 합니다. 관광객이 적은 만큼 조용히 산책하기에도 좋고 예쁜 사진 찍기에도 참 좋아요. 물도 엄청 맑아서 물고기도 잘 보여 아이들이 무척이나 재미있어 했는데요. 저희 집 아이들도 산책하다 말고 한참을 앉아서 물고기 구경을 하더라고요. 팁을 하나 더 드리자면 노을이 질 무렵에 방문하시면 더욱 분위기 있는 예쁜 사진을 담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왕곡마을. 산과 물이 함께 어우러진 한옥마을인 왕곡마을은요, 동주 영화의 촬영지이기도 하고요. 북방식 옛 가옥의 모습이 잘 보존되어 있는 곳이에요. 왕곡마을을 따라 길게 시냇물이 흘러서 물소리도 들으며 북방식 가옥의 특징들을 잘 눈으로 확인해 보며 영화 촬영지도 찾아가며 산책하며 시간이 후딱 지나가는 곳입니다. 우리 부부보다 포근한 시골 느낌이라 그런지 아이들이 더욱 신나했던 곳이기도 했어요. 팁 세 번째, 방문하시기 전에 알쓸 신잡 속초 양양 고성편 왕곡마을 이야기를 보고 오세요. 교수님들께서 설명하신 건축기법을 알고 보면 왕곡마을의 체험이 더욱 풍성해지실 거예요. 네 번째, 하니 라벤더 팜입니다. 날씨 좋을 때 가면 숨 막힐 듯 예쁜 자연을 감상할 수 있는 곳인데요. 팁 바로 드릴게요. 하니 라벤더 팜은 언제 가도 좋지만 6월에서 7월 초 라벤더 축제 때 방문하시는 걸 추천해요. 하니 라벤더 팜이 온통 보랏빛으로 가득한 이색적인 풍경을 감상할 수 있거든요. 물론 향긋한 라벤더 향기는 덤, 대신 사람이 가장 많이 몰리는 시기이기도 하니까 참고해주세요. 사람 많은 걸 너무 싫어하는 저희 가족은 봄에 방문을 했었는데요. 그래도 충분히 아름다운 꽃과 나무 조경을 편하게 부대끼지 않고 감상할 수 있었습니다. 라벤더 아이스크림도 많이 달지 않고 기분 좋은 향긋함을 느낄 수 있으니 한번 드셔보시길 바래요. 다섯 번째, DMZ 박물관. 6.25에 대해 알고 있는 1호를 위해 여행지로 넣었던 곳이었던 DMZ 박물관. 강원도에 물놀이라며 즐기는 여행도 좋지만 분단 국가에서 살고 있는 만큼 그 역사의 전반적인 흐름을 배울 수 있는 기회도 좋겠다 싶어서 방문을 했었는데요. 정말 알차게 잘 구성된 박물관 설명과 체험시설, 아주 만족도가 높았어요. 또 생각보다 근사하고 예쁘게 잘 꾸며진 야외 공원에서도 반해 생각보다 더 많은 오랜 시간을 머물렀습니다. 포토존도 많아서 사진 찍는 재미도 제법 쏠쏠했고요. 예쁜 조경과 함께 바다뷰도 감상할 수 있고 분단 국가의 실상도 느낄 수 있어서 교육적인 측면을 높이 사서 아이들과 가족여행을 떠나는 지인들에게 늘 항상 추천하는 곳입니다. 아이도 부모도 모두 만족도가 높았어요. 여기서 팁 다섯 번째, 방문 전에 분단국가 6.25에 대한 이야기를 아이와 나누고 오시면 더욱 풍성한 여행이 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화진포 생태박물관. 팁 여섯 번째, 화진포의 성 김일성 별장과 함께 동선을 짜서 방문하도록 하세요. 규모가 작아서 화진포 생태박물관만을 목적으로 방문하기에는 조금 아쉽거든요. 대신 바로 옆에 김일성 별장이 있고 화진포 해수욕장이 있어서 같이 즐기기엔 아주 좋습니다. 전망대에 가면 화진포 호수와 화진포 해수욕장 바다 경치를 동시에 감상을 할 수가 있는데요. 밖에 야외 공원도 작지만 제법 알차게 잘 만들어졌어요. 전망대와 함께 들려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일곱 번째, 김일성 별장. 화진포의 성이라고 불리는 김일성 별장은 view 맛집으로 불리는 만큼 조금 높은 언덕에 있어요. 올라가는 길이 조금 가파르긴 하지만 힘을 내서 올라가 보면 멋진 view를 감상할 수 있습니다. 전시가 다소 밋밋하고 빈약하지만 멋진 view와 바다를 감상하는 목적으로 방문하시면 좋아요. 여덟 번째, 이승만 대통령 별장. 고즈넉한 화진포를 감상할 수 있는 이승만 대통령 별장. 저는 개인적으로 김일성 별장보다 전시품 설명이 다채로워서 상대적으로 볼거리가 많다고 느껴졌어요. 여기서 팁 바로 더 드려요. 이승만 대통령 별장 바로 아래에 화진포 호숫가를 놓치지 말고 꼭 방문하세요. 왜냐? 화진포 이름의 유래를 알 수 있는 강원도 설화를 만나볼 수 있거든요. 저희 아이도 이 이야기가 제법 재미있었는지 한참을 읽고 또 읽고 집에 와서까지도 계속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멋진 view도 감상하고 근현대사와 화진포 설화도 배울 수 있었던 소중한 기회를 가질 수 있습니다. 아홉 번째, 건봉사. 화엄사보다는 크고 역사도 오래된 4대 사찰로 꼽히는 고성의 건봉사. 규모가 크고 역사가 오래돼서 그런지 볼거리도 굉장히 많았어요. 민통선 안에 있어서 그런지 자연 경관이 더욱 잘 보존된 느낌이었답니다. 주변 경관이 이쁘고 조용해서 천천히 산책하며 힐링하기에 좋아 뽑아보았어요. 물놀이 할 곳도 많지만 힐링하고 보고 듣고 체험하고 배울 수 있는 곳도 무척이나 많은 강원도 고성. 아름다운 고성에서 즐거운 추억 가득 담아가시길 바랍니다.